네, 위법 건축물 취재한 손준수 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손 기자, 위법 건축물이 광주에서만 5천 곳이 넘는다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많은 겁니까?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오래된 건물을 수리하거나 공간을 달리 활용하기 위해 고치거나 증축을 하다가 위법 건축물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일반 주택은 임시 건조물인 이른바 까대기를 세우다가 위법 건축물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제도가 또 복잡하고 어려운 것도 하나의 또 이유입니다. 건축물 용도 변경은 행정 절차가 복잡한 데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건축사를 통해서 하기에는 비용도 상당해 이를 건너뛰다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런데 불법 건축물은 많은데 이걸 단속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가요?
네, 일단 위법 건축물을 발견하고 잡아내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건물 내부의 용도 변경은 더더욱 그런데요.
네.
그래서 주민 신고로 대부분 위법 건축물이 신고가 되고 이 때문에 주민 간의 갈등도 이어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단속 공무원도 부족한데요. 구청 한 곳당 2명에서 5명 정도가 위법 건축물을 1,000곳 정도를 담당하다 보니 단속의 손길도 잘 미치지 않는 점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위법 건축물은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서 방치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위법 건축물로 등록되면 건물 면적에 따라 강제 이행금을 내야 합니다. 시정할 때까지 계속 부과하는데요. 문제는 영업이익 또는 사용 편익이 강제 이행금보다 크면 버틴다는 겁니다. 위법 건축물은 원칙적으로 영업 허가가 불가능하지만 영업 허가를 받고 나서 위법 건축물로 등록되면 영업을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이를 악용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대책이 필요할까요?
네, 먼저 해외 사례를 보면 미국의 경우 위법 건축물로 등록되면 임대계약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네.
또 여기에 그동안 받은 임대료까지 반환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도 최근 국회에서 강제 이행금을 배로 올리는 건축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나와 이웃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인 만큼 위법 건축물에 대한 보다 엄격한 잣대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